여러분, 지금 저 앞에 보면은 제 모델 Y 보이시죠?
God, please, no! No!
이비.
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네, 어, 지금 여러분들 자동차를 보시면 이제 그 위에 글라스 루프, 그리고 후면, 그 다음에 이 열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이게 좀 색이 들어가 있죠, 유리가. 이게 테슬라 모델 Y의 경우에는 처음 출고를 했을 때부터 이렇게 약간 이제 틴팅이 되어 있는, 색이 들어가 있는 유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제조 계측기로 테스트를 해보면 가시광선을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남기고 차단을 한다고 합니다. 꽤 많이 차단을 하죠. 어둡죠. 밖에서 봤을 때 잘 내부가 보이지 않는 정도의 어둡기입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면은 당연히 이제 뭐 자외선 유브이는 잘 차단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적외선도 상당히 많이 차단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 안에 열 차단도 꽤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측면 보시죠. 측면. 측면을 보면은 지금 거의 그냥 뭐 유리죠. 네, 유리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windshield도 역시 그냥 유리입니다. 어느 정도 약간은 없는 것보다 유리가 차단되긴 되지만 그래도 이걸로는 이번 여름을 낫기 좀 힘들겠죠. 어, 제가 어항으로 가로수길 가긴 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는 계속 비가 올 때 가가지고요. 어, 그렇게 임팩트가 없었고 그냥 저만의 추억으로 간직하기로 했고요. 결과도 날씨가 더워서 이제는 틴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약을 잡았습니다. 대략 지금 현재 온도는 야외 온도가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 반 정도 됐고요. 한 이십칠 도 정도 되는데 사실은 지금은 여름을 날만해요. 이십칠 도일 때에 지금은 이렇게, 어, 에어컨만으로도 충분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간혹, 어, 저희 노이비톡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간혹 어떤 분들은 그냥 저는 뭐 틴팅 없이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저는 못 살겠습니다. 네, 저는 칠, 팔월 한여름에 특히 팔월 달에 햇빛이 어떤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않는 것으로 하고 뭐 틴팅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약속했다시피 틴팅가를 어떻게 구했는지 궁금하시죠? 네, 간단합니다. 저는 레이노로 지역 검색을 했어요. 지역 검색을 한 다음에 어, 나름대로 좀 괜찮게 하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는 곳에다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 레이노 에스 파이브 시공하고 싶고요. 모델 Y는 일 열과 앞에 windshield만 틴팅을 하겠습니다. 그 엣지 커팅 되는 거 확인했고요. 이거 shaving 하는 거, 그러니까 엣지를 직접 이렇게, 어, 칼로 shaving 하는 것을 하는지 물어봐, 여쭤봤고요. 그 다음에 그게 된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가격을 여쭤봤는데, 네, 저는 십 원에 시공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하고 그분하고 통화한 것은 예약했던 당일 전화 통화한 거랑 그 다음 어제 예약이 잘 접수했는지 확인차 전화한 거 두 번 말고는 없고, 지금 가게도 사실 처음 가요.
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고요. 네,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걸 따라서 여러분들께 또, 어, 제 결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하튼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시공하는 곳에 대해서 홍보를 하거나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아, 홍보할 생각이 전혀 없구나. 네, 이 업체랑 저는 아무런 관련도 없습니다. 네, 그냥 검색해서 나왔는데 가격이 좋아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주변에 좋은, 어, 틴팅 업체 여러분들이, 어, 찾아서 가시는 것을 권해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것을 여러분들께 저도 그렇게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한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게 제일 큰 목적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시공했었을 때의 결과가 어떤지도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될 겁니다. 네, 제가 제 차로 보여드릴 생각이니까요. 제가 업체를 정한 기준은 딱 이 정도였습니다. 첫 번째, 레이노 에스 파이브 시공이 가능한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커팅, 커팅을, 예, 그 쉐이빙을 하는가? 쉐이빙을 하는가? 그러니까 컴퓨터 재단을 해서 붙이는 게 아니라 직접 재단을, 그, 쉐이딩을 하는가? 그 다음 세 번째, 가격이 맞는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삼십만 원 언더라고 했던 것은 사실, 어, 앞뒤 전후 다 합쳐서 삼십만 원을 얘기했던 건데, 어, 뭐 그런 가게가 생각보다 또 주변에 없으신가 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그걸 말씀드렸던 거고, 어, 어쨌든 저는 십팔만 원에 앞유리랑 옆에 쪽유리 두 개를 일 열 두 개를 하는 걸로 했으니까, 뭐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기준 안에서 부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틴팅을 하러 가고 또 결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방금 이제 틴팅 마쳤습니다. 저 뒤에 틴팅 가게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뭐 여튼 네, 지금 보이죠? 레이노 보이네. <laughs> 네, 뭐 제가 보기에 업체 후원할 생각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하고 나왔는데요. 어, 일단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어떻게 됐느냐, 어, 인증, 인증서 받았고요. 인증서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엣지 커팅도 됐어요. 여기 제가 사진도 따로 찍-, 찍어드리겠지만은 여러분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엣지 커팅도 잘 돼 있어서, 어, 굉장히 잘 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틴팅이라는 게 지금 여기 보면 종이 같은 거 껴있지 않는 게 보이시나요? 이 종이 껴있는 게 안 보이시죠? 종이 껴있는 거 안 보이시죠? 종이 껴있는 거 없는 게 뭐냐면은, 어, 도어 트림 아래까지 이제 필름을 집어넣어서 넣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리지 않지, 내렸다 나왔다 해도. 뭐 굉장히 지금 뭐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저는 삼십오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직원분께서는 조금 어두, 좀 밝지 않냐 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괜찮아요. 지금 뒤에 차 지나가는 거 보시면은 약간 밝고 뒤가 약간 어둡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저는 이 정도가 딱 좋고요. 약간 물기가 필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이렇게 그 빛이 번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레이노 공식 대리점에서 틴팅을 하면 요즘에는 이 정도 시공을 하는 곳은 다 품질 문제 없어요. 사실 솔직하게 얘기해서 품질 문제 없다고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리즈씨 지금 틴팅하고 왔잖아요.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사생활 보호가 안 됐는데 그런 점이 좀 이제 좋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사실 틴팅이 열도 열이지만 좀 그동안 너무 좀, 좀 그랬어요, 사실. <laughs> 네. 네, 사실 저는 밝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틴팅도 그죠? 비교적 밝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아니지만 제가 예를 들어 딱 지-, 지나가다가 여러분들 다 봤을 때 어? 저거 노이비다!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냥 사람이 앉아있고 이 사람이 어디, 어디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이런 윤곽 정도만 보이면 되는데, 네, 제 <laughs> 얼굴에 디테일한 것까지 보이는 건 좀 그러지 않았었나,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신호나 이런 거는 좀 인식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삼십오로 틴팅했는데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열 차단은 좀 되는 것 같습니까 그래도?
네, 훨씬 잘 됐네요.
네, 확실히 생유리보단 낫죠.
네.
네, 생유리보다는 훨씬 낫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유리창이 엄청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고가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그 성능을 발휘하는 필름이면은 고가의 필름 해봤자 어차피 총량, 에너지 총량은 계속 이 안에 누적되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그냥 에어컨 틀고, 그러니까 에어컨을 틀고도 뜨겁다 이러지만 않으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레이노 에스 오 정도의 성능이면 훌륭하고, 그리고 그런 면에서 이 정도 성능이 이 정도 가격이면은 레이노가 좋지 않나 라는 게 제가 절대 협찬받지 않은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네. 어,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좀 이제 그 좀 얘기를 하면은 제가 동네에서 틴팅을 좀 했잖아요. 사실 그 리즈 씨한테도 아까 얘기했는데, 어, 딱 틴팅샵 맡, 맡기고 나올 때 제가 이거 그냥 여기 그 옆에 유리, 옆에 유리 쉐이빙 잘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 뭔가 이게 되게, 아, 아, 걱정하지 마세요 좀 진짜 뭐 이런 느낌으로 대답하시는 거예요. 좀 셌어. 굉장히 셌어 진짜. 내가 리즈 씨한테 아까 얘기할 때 조금, 아, 느낌이 좀 쎄하다, 이거 좀 이 사람 좀 이상하다, 이제 이런 느낌으로 갔더니 구독시켜! 구독시켜!
No!
이비.
웬걸 갔더니 잘 돼 있는 거예요 되게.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뭐 어쨌든 간에 뭐 그건 그거고 전 잘했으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아유, 너무 만족스럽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보세요 여기 깔끔하게 잘 됐잖아요, 그죠? 되게 잘 됐죠, 깔끔하게.
네.
예, 그러니까 어, 그, 감사합니다 했더니 그 사람이 이제, 이제 화색이 되면서 얘기하기를, 이게 테슬라를 시공하는 게 사실 그렇게 내키지 않는데요. 이제, 이제 그 얘기를 왜 어, 그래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일단 이 테슬라를 시공하는 게 다른 데보다 그렇게 음, 쉬운 건 아니다. 다른 차보다. 일단 그 얘기 했으면 첫 번째. 그러니까 유리창이 크고 이런 거는 당연히 어렵겠죠. 어려운데 뭐 그렇다고 해서 어려워서 못한다라는 것은 틴팅샵이 능력이 없는 거고, 뭐 그와 별개로 쉬운 게 아니다, 이 얘기를 하셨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뭔 얘기 하셨냐면은, 이게 차가 어, 자기가 봐도 보통 틴팅 하면 이제 새 차가 오잖아요. 하자가 좀 많아서 하고 나면 이게 틴팅샵에서 만들어낸 문제라는 식으로 분란이 있는 경우가 많대요. 이게 지금 제가 하는 말 설명이 됐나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틴팅샵에서 잘 했는데 거기서 얘기하기를, 아, 이거, 이거 시공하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틴, 테슬라를 어지간하면 잘 안 받으려고도 한다, 이 얘기를 해서, 아, 그것도 그럴 수 있겠구나 생각을 좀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점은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왜 또 그동안의 업자분들께서 테슬라를 잘 하려고 했나 <laughs> 그래서 저도 십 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면 옆에 안 껴있죠? 종이 같은 게.
네.
요즘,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요즘의 방법대로 제대로 하면은 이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해서 안에까지 필름을 넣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종이를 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뭐 하루 동안 문 열고 닫지 하지 말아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바로 열고 닫았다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런 것도 어, 여러분들 제대로 된 시공을 한다는 것에 대해 곳이라는 증거이기도 한 거죠. 네, 증거이기도 한 거죠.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거, 시공 얼마 만에 했는 줄 아세요? 한 시간 반. 일시 맞죠?
네.
제가 어, 오후 한 시 예약을 잡았고요. 토요일 오후 한 시에 두 시 반에 끝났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그동안 저도 예전에 틴팅 맡길 때 이렇게 막 오랫동안 맡긴 적 있는데 막 하루 넘어서 맡기고, 또 어떤 분은 막 이박 삼일이다 이런 식으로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 다 여러분들 뭐냐면요, 자기들이 업체에다가 자기들 차를 쭉 대놓고 업체들한테 자기들 편한 대로 쭉 차를 큰 창고에 들여다 놓고 자기 시간, 시간 날 때 시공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차에 들이는 시간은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가 않아요. 물론 저는 앞유리랑 옆에 일 열만 했기 때문에 보통 작업을 한 두 분이 하시겠죠. 한두 분이서 하시겠죠. 그래서 한 시간 반 걸렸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이박 삼일 걸리고, 뭔 틴팅 이박 삼일 걸려. 그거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 그 새 차 출고하실 때 보면은 외제차들도 보면은 전시장에서 막 틴팅하고 있잖아요.
리씨 예전에 제 비엠더블유 뽑을 때 아시죠?
네.
거기 보면은 자기 차 그렇게 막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뭐 시간 많이 할애하지 않고도 깔끔하게 완성해서 정확하게 엣지까지 잘 맞춰가지고 필름 방향도 세로로, 세로, 세로로 되죠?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세로로 되었죠? 네, 세로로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이런 식으로 잘 깔끔하게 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레이노 에스오 삼십오 되어 있죠. 혹시라도 제가 기대했습니다. 실수로라도 에스오가 아니라 칠이나 구를 붙이지 않았을까 <laughs> 생각했지만 네, 당연히 얄짤없이 네, 잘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 앞에 보면은 제 모델 Y 보이시죠? 삼십오 퍼센트로 틴팅한 건데 여기 지금 동탄입니다. 예, 날씨 좋죠? 예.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은 뭐 밖에서 봤을 때 내부가 잘 안 보이죠? 물론 가까이 가면 네, 지금 딱 이렇게 시트는 보이는데 여기 누가 타고 있어도 사실 얼굴은 안 보여요. 그냥 얼굴 윤곽만 보이지. 이 정도면 되잖아. 그치? 그쵸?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리즈가 안에 타고 있어요. 이 윤곽은 보이십니까? 이제 타고 있는데 이 정도면 안 보이잖아. 진짜 안 보이죠? 네. 괜찮다니까 삼십오 퍼센트. 그래서 제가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리즈씨가 타고 있는 건 보이지만 그냥 사람이 안에 있구나 정도의 느낌이지 어, 얼굴 생김새나 이런 것은 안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그대로 안에 타면 가시성이 나쁘지 않죠? 예, 나쁘지 않습니다. 가시성. 여기 이렇게 보면은 가시성이 그런대로 좋죠. 엣지도 커팅 잘했고 반대쪽은 뭐 보여드릴 필요도 없겠죠 뭐. 어, 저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마무리를 치면, 여러분 노이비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죠. 테슬라 모델 Y 사면 여러분들한테 하이패스 해라. 하이패스. 그 다음에 거치대 해라. 엘라고 추천한다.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하면은 작동이 돼서 충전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틴팅 해라. 이게 초사치다. 더 이상 할 게 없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언행이 일치한 사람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언행이 일치한 노이비 앞으로도 여러분 많이 키워주세요. 네, 협찬은 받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어, 테슬라 유튜버 <laughs> 여러분의 테슬라 유튜버 노이비였습니다. 끝! 구독시켜!
구독하라고. 음. 음. 하이.